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달고나 이십일 주차 금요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볼 말씀은 신명기 이십삼 장과 이십사 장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 신명기 이십삼 장은 하나님의 백성은 누구인가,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과 같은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먼저는 생산 능력이 없는 사람은 총회 회원이 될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 사생자는 십 대에 이르기까지 총회 회원이 될 수 없습니다. 세 번째로 모압과 암몬은 영원히 주님의 총회 회원이 될 수 없습니다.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의 뜻을 방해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 에돔 사람과 애굽 사람은 삼 대 자손부터 총회 회원이 될 수 있습니다. 에돔 사람은 친족이기 때문에, 애굽 사람은 이스라엘이 그 땅에서 나그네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어서 하나님의 진영을 거룩하게 하는 방법을 말씀하십니다. 적과 마주하고 있을 때 어떤 악한 일을 해서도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몽설을 하면 진 밖으로 나가야 하고 용변을 본 후에는 배설물을 덮고 돌아와야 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려고 진 안을 두루 돌아다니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도망 나온 종은 돌려보내지 말아야 하고 창녀와 남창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자들이 번 돈은 하나님의 성전에 서원을 갚는 헌금으로 드려질 수 없습니다. 동족끼리는 돈이든 곡식이든 이자를 받아서는 안 됩니다. 서원과 맹세는 반드시 지켜야 하고 이웃 소유의 포도와 이삭을 손으로 먹을 수는 있지만 포도를 그릇에 담거나 이삭에 낫을 대면 안 됩니다. 여기서 왜 이렇게 해야 할까라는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총회회원 규정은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닐지라도 가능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영에 대한 말씀은 전쟁 가운데 승리하는 방법은 하나님이 함께 하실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악한 일을 하지 말라는 말씀과 몽설과 용변의 이야기는 하나님 앞에서 걸림돌이 되어서 하나님이 동행을 거절하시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면 안 된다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은 마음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그의 행동으로 나타내야 된다는 것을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사 장에 이어서 이혼 증서를 써서 보냈던 아내가 재혼하였다가 다시 혼자가 되었다 할지라도 전 남편이 그 아내를 다시 맞아들일 수 없다고 명령합니다. 새 신랑은 일 년 동안 군대에 징집되지 않으며 맷돌은 저당 잡을 수 없고 동족을 유기한 사람은 죽어야 합니다. 그 외에 이십사 장에는 여러 가지 규례가 나옵니다. 여기서 맷돌을 저당 잡지 말라는 말씀과 집안으로 담보물을 가지러 들어가지 말라는 말씀과 곡식과 열매를 다 거두지 말고 가난한 자들을 위해 남겨주라는 말씀은 생명 유지에 필요한 것을 강탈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녀를 낳지 못한 새 신랑을 군대에 징집하지 말라는 이 말씀은 생명을 이어가는 것이 무엇보다도 우선시 되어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혼하고 나서 다시 재혼하는 것을 금하는 이 이야기와 동족을 유기한 사람을 죽이라는 이 말씀은 사람다움의 권리를 빼앗고 도구화하는 것을 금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후손을 선택하셔서 민족을 만드시고 율법을 주시고 땅을 허락하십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그 자체만으로도 존중받고 보호받고 배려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인간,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보호받을 수 있도록 지금 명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혹시 능력의 차이로, 내 기준과 판단으로 타당한 이유를 들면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사람을 도구화하는 그렇게 사람들을 판단하고 있지 않은지 한번 돌아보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인간의 삶을 보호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을 나의 삶의 현장 가운데서 실천하며 나아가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